네.
이게 제가 이제 국밥을 좋아하고 전라도 사람이니까 특히 굉장히 다양한 양념이 많이 가미된 그런 국물들을 많이 먹어봤음에도 불구하고 얘는 팔도민 누가 먹더라도 맛있다고 할 그런 맛이네.
네.
깔끔하고 너무 진한 것 같은, 막 어떤 양념이 특정 양념이 강하다 그런 것도 아니고 뭐 짜지도 않고 그래서
이게 국물이 굉장히 진한 것 같은데요? 음. 약간 짭짤한 것 같은데요?
그건 이제 다대기를 처음에 빼지 않고 섞어서 그래요.
예. 아, 빼지 않고 다 섞었어요.
음.
예.
그걸 빼야 돼요. 다대기를 나는 안 뺐지.
빼셨어요?
왜냐면 나는 입맛이 어, 약간 매콤달콤한 거 좋아하니까.
아, 입맛 매콤한 거 좋아하시니까요. 아.
자, 이제 이 집의 토종, 토종 순대가 만 원짜리 치고는 조금 양이 적죠.
자, 토종 순대 만 원짜리. 예. 어, 살짝 좀 적어 보이는데요.
그, 그만, 그만큼 맛있다는 뜻인데 이 집에서 유일하게 호불호가 갈리고 약간 사람들 의견이 뒤죽박죽한 게 간이에요.
예. 음. 예. 간이요?
이게 간은 그런데 워낙 다른 애들이 퀄리티가 높기 때문에 얘가 약간 냄새가 나는 날이 있어요.
간은 어디 가든 다 비슷하잖아요. 예. 예.
근데 오늘은 그러지 않기로 해요.
아, 그래요?
소금 찍어도 되고 초장 찍어도 되고.
예. 초장 없다 그랬죠, 지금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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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쌈장.
전라도만 고추장이나 초장을 찍는 거죠?
전라도가 초장, 서울, 경기, 경남 쪽은 소금, 부산 이쪽은 쌈장 찍어 먹는 데도 있다.
음. 음. 저는 이제 충청권에 있었으니까 초장 찍어 먹는 건 생각도 못했고 항상 소금만 찍어 먹었거든요. 전라도에서도 소금 찍어 먹는 거는 전혀 안 하시죠?
아니, 나는 소금 찍어 먹는데.
아, 그래요? 간 맛 괜찮은데요?
다행이네요.
네. 그럼 이거 맛도 한번
받으세요. 드디어 저기까지 오픈이 됐네요.
한꺼번에 확 다 들어오겠네요. 순대가 굉장히 부드러운데요? 뭔가 굉장히 잘 다져놓은 느낌?
참고로 여기가 왜 국밥이냐면 얘가 내가 알기로 뭐 안에 내용물도 굉장히 좋지만 이게 당일 도축한 거 마장동하고 가락시장에서 오는 그날 도축한, 어, 그날 도축한 그 돼지 내장으로 만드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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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바로 그날 신선한 느낌이네요. 예.
물론 뭐 확인을 안 해봤지만
아, 예. 이거 맛이 굉장히 부드럽고 질긴 게 하나도 없고 살살 녹는 느낌인데요, 순대가.
그 순대 냄새 때문에 약간 싫어하는 어린애들이나 조금 여자분들, 호 약간 좀 이런 냄새 나는 거 싫어하는 분들 되게 좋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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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이거, 이건 잘 먹겠는데요? 냄새도 안 나고.
그러니까.
어.
근데 이제 이게 포장을 할 때 간을 빼주고 순대를 많이 주려면은 순대를 한 한 두 개, 세 개 더 넣어주고 얘를 안 준대요.
예. 아, 예. 간을 다 빼요? 아, 정말요? 먹었는데요. 어떠신 것 같아요?
굉장히 오랜만에 와서 예전의 맛이 기억이 나지 않아요. 근데 정말 그냥 새롭게 처음 오는 신규 방문자의 입장에서 말을 하자면 국밥은 백 점 만점에 한 구십, 한 칠, 팔 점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예, 예. 구십칠, 팔 점. 아, 예, 저도 예, 국물 맛이 되게 진한 게, 어, 예.
네, 진하지만 너무 이렇게 양념이 강하다거나 간이 세지도 않고 그냥 술술 넘어가면서 술하고도 굉장히 잘 어울려.
음, 예, 예.
그리고 순대는 우리 저기 세종 시민님도 얘기하셨지만 그냥 쑥쑥 넘어가요.
맞아요. 되게,
이거는 가격을 두 배로 올리고 양을 한 이 점 오 배로 늘려도 많이 먹을 것 같아요. 심지어 이거는 포장도 해가고 싶은데 너무 양이 적어서 포장해 가기는 좀 부담스럽네요.
아, 예. 아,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 예.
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예.